얼마 전에 제가 파나소닉, 세가, 스미토모 덴키 코교, 자르 등 일본을 대표하는 대기업 설명회에 다녀왔습니다. 일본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을 다 물어보고 왔어요. 실제 현 기업 채용 담당자한테 직접 물어본 거라서 정확하고 도움이 진짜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질문 내용은 5가지로 다 똑같이 했어요. 유학생 전용 면접 질문 자료도 준비해왔으니까 마지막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私30歳に卒業予定なんですけれども、年齢制限とか年齢が高いことがデメリットになることってありますか？ 라고 물어봤는데 모든 기업에서 나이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했어요. 오히려 나이보다는 졸업한 후의 기간이 문제가 될 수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정리하자면 나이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졸업하고 취업까지의 기간이 중요하다. 두 번째, 資格は必須ですか? 라고 물어봤는데 자격증은 필요 없다고 하셨어요. 특수한 분야면 자격증이 있으면 좋겠지만 웬만하면 자격증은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 就職において必要なスキルは何がありますか? 라고 물어봤는데 도전심, 주체성, 창조력이 중요하다고 했어요. 어학력도 필요하다고는 했는데 필수는 아니고 있으면 좋은 정도라고 했어요. 어학력보다 중요한 건 도전심, 주체성, 창조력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 じゃあ就職において重要なことは何でしょうか? 라고 물어봤는데 나라는 사람을 어떻게 잘 전달하는가가 가장 중요하다고 했어요. 학교 생활에서의 경험에 비추어서 뭐를 잘했고 뭐를 잘 못했고 뭘 할 때 가장 행복했는지에 관한 스토리를 잘 구성하고 잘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어요. 아마 이게 회사에 입사할 지원 동기랑 연결되는 부분이라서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했어요. 다섯 번째, 卒業まで2年ぐらい時間があるんですけど、何かアドバイスとかあったらお願いしていいですか? 라고 물어봤는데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어요. 다양한 경험을 해봐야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알 수 있고 커뮤니케이션의 폭이랑 사고와 가치관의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이것만큼은 준비해두면 좋다고 하셨어요. 저는 한국에서 취업 준비를 해보진 않았지만 뭔가 주변 얘기를 들어보면 한국에서는 나이도 중요하고 스펙이나 자격증이 중요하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일본은 좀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이 영상을 보고 일본 취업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바이바이.